이상한 짓 그만하고 내 레이저나 받아라. 응? 이거 왜 안 돼? 팔이 이상해. 아우 따가워.
<laughs> 제대로 먹히는군. 이번엔 두 개를 선물해주지.
도대체 이 초록색 볼이 뭔데 그래? 내 손이 이상해. 으아! 아, 그만! 내 팔이 말을 안 들어. 제멋대로야.
<laughs> 쌤통이다. 어? 저건 뭐야?
지맨 이 녀석! 나 아르테미스가 상대해주겠다! 자, 받아라! 어떠냐? 내 강력한 펀치 맛이.
너, 이 꼬마 녀석! 감히 내 잘생긴 얼굴을 이 지경으로 만들어! 네가 그러고도 무사할 줄 알았더냐?
뭔가 느낌이... 야! 비겁하게 뒤에서 공격하다니!
어? 저게 무슨 상황이지? 저건 아르테미스잖아.
작은 고추가 맵다는 말도 모르냐? 이 괴물아!
그래, 어디 한번 해봐라, 이 꼬맹이 녀석아!
작은 친구를 상대로 부끄럽지도 않냐? 음파 공격!
그만해! 그만! 떨어져!
그럼 이제 다음 공격으로 넘어가 주지. 지맨 산산조각을 내주마.
<laughs> 네 손이 산산조각 날 것 같은데 계속 해보지 그래.
하! 네가 이 방패만 믿고 까부는구나. 당장 깨부셔주마. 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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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디 누가 이기나 해보자. 해보자고. 으아!
에? 타스맨이 엄청나게 화가 났나 보군. 내 스피커 돌아오도록. 좋았어. 합체 성공했어.
하! 오, 이거 뭐 이렇게 단단해?
<laughs> 놀랐냐?
놀라긴 뭐가 놀라냐? 흐아! 어떠냐? 네가 놀랐지?
이제 힘이 다 빠졌겠지? 이 바보 같은 녀석! 에너지를 모아서 한 방에 처리해주지! 발사!
으아! 이 비열한 녀석!
오, 굉장한 에너지인데. 타스맨이 위험해. 가봐야겠어.
으아! 이거 타격이 꽤 큰데?
타스맨, 너 괜찮아?
<laughs> 이런, 어쩌나 괜찮지 않은 것 같은데?
걱정하지 마. 내가 구해줄게. 조준하고 레이저 발사!
아르테미스, 고마워.
치, 저 쬐끄만 녀석이 뭘 할 수 있겠어?
기운이 솟고 있어. 에너지가 몸에 채워지고 있어. 하! 이제 간다! 예! 유후! 내 몸에 우주가 느껴져. 전율이 느껴진다고. 흥을 주체할 수가 없어. 예! 이 흥 에너지를 모아 받아라!
으악! 이럴 수가! 이런 황당한 공격은... 으악!
하! 내 실력 어때? 다 덤벼라! 이 타스맨이 모두 무찔러주겠다!
유후! 다시 찾았다. 그렇게 까불더니 꼴 좋다. 자, 네 무기 여기 있어.
오, 고마워! 감히 내 무기에 손대다니! 여기 제자리 좀 찾아줄까? 딱 좋군, 딱 좋아! 와우, 기가 막힌데! 역시 난 타이탄 중에 제일 멋진 타스맨이야!
에너지를 아끼도록 하세요. 당신은 타이탄들의 주의를 끄는데 성공했어요, 지미. 그 낡은 몸은 당신에게 도움이 되지 않습니다. 그러므로 나는 적절한 교체품이 있는지 확인하겠습니다. 자, 이제 우리는 우리가 원하는 것을 얻을 수 있었고, 그리고 심지어 추가 기념품들도 가져왔습니다.
와, 너무 기대돼. 이제 드디어 내 차례다.
다음이 내 차례야. 신상 구경해야지. 에? 이 검은 연기 뭐야? Oh my God! 뭐 이런. 야, 이 티비맨 죽을래? 새치기 하지 마!
미안, 빨리 사고 싶어서 그만 뒤로 갈게.
아무리 급해도 질서를 지킵시다. 우리는 멋진 연합군이니까.
Collection. Available now. Find it at select retailers around the world.
날 내보내줘, 이 사악한 연합군들아!
이번이 벌써 스키비디 신경 링크 테스트 61번째군. 이번엔 꼭 성공해야 할 텐데.
나한테 무슨 짓을 하려고 그러는 거야?
걱정 마. 그저 너를 다시 태어날 수 있게 도와주려는 것뿐이야.
뭐? 다시 태어난다고?
좋았어. 준비 완료야. 시작해.
아, 그래. 어디 한번 해보자. 새로운 스키비디로.
으악! 이게 무슨 상황이지? 느낌이 이상해. 너는...
어때, 친구? 안녕? 기분이 어떤가?
아, 아주 아주 기분이 좋아, 친구.
오, 대단해. 완전히 성공한 것 같군.
예! 우리가 해냈어! 스키비디를 우리 편으로 만드는데 성공했다고! 어?
이게 무슨 소리지?
큰일이야! 본부가 위험해! 적들이 쳐들어왔어! 빨리 막아야 돼! 바로 공격 시작해! 들어오게 해선 안 돼!
<laughs> 여기가 연합군들의 본부군. 모두 쓸어버리자.
그래, 다 해치워버려라. 빨리 지맨을 데리고 가자.
큰일이야. 네크로맨서 일당이 쳐들어왔어. 어쩌지?
이제 저걸 열 때가 된 것 같은데?
그래, 시네마맨의 업그레이드가 끝났어. 모든 준비는 끝났다. 이제부터는 내가 상대하지.
아니, 뭐야 이 검은 연기는. 누가 겁도 없이.
너야말로 겁이 없구나. 감히 우리 본부에 자기 발로 걸어왔다고 후회하게 해주마.
아하하하, 웃기는 녀석이군. 그래, 나는 찾아야 할 것이 있단다. 너 따위한테 시간을 낭비할 수 없다.
그래, 완전히 없애주마.
받아라.
그래, 저리 가라.
제법이구나, 시네마맨. 하지만 그 정도로는 어둠 에너지한테는 안 되지. <laughs> 어떠냐, 섬뜩하지? 산성 공격을 퍼부어주마. 저 녀석을 다 녹여버려라.
뭐야, 지금 이걸 공격이라고 하는 거야? 어이가 없군. 정신 차려라, 해골 녀석아.
<laughs> 티비맨 그만, 저리 가.
제가 도와드리겠습니다. 우리 대장님한테서 떨어져!
이 녀석들이 비겁하게 뒤에서.
시네마맨도 별거 없구만.
내 무기가 얼마나 대단한지는 알고 있겠지. 트라이 타이탄도 혼쭐이 났었다고. 가라!
에이, 뭐야, 지금 나랑 장난하자는 거냐? 이런 어이없는 공격으로 뭐 어쩌자는 거야? 놀아주는 것도 여기까지다. 받아라!
너희 녀석 내 부하를!
이 나약한 녀석, 내가 어떤 방법으로 널 처리해줄까? 우선 이 얇은 팔부터 부러뜨려주지.
내 팔이!
이제 그만 항복해라.
이런 항복이라. <laughs> 바보 같은 녀석들.
뭐야, 이게 왜 이래? 대체 어떻게 돌아가고 있는 거야?
그래, 이쪽으로 들어가면 된다는 거지? 뭐 이쯤? 별거 아니지. 잠깐만 기다려봐.
오, 역시 대단한데? 오케이, 됐어.
잘했어. 빨리 들어가서 미션을 수행하자.
야, 비상이야, 비상!
침입 경보야. 누군가 들어왔나 봐.
이거 큰일이군. 경계를 더 강화해야겠어.
흐, 이제 와서 강화한들 무슨 소용이래?
우린 이미 이렇게 들어와 있는데 말이야.
그러게, 참 한심한 녀석들이네. 너는...
우리 스키비디 동료잖아.
너희는 안녕.
야, 너 어떻게 우리보다 먼저 여기에 들어왔어?
아, 그게 다른 입구로 들어왔어.
엥? 다른 입구가 있었다고?
야, 그럼 너 혹시 지맨을 찾았어? 어디에 숨겼는지 알고 있는 거야?
아, 당연하지. 나만 따라와.
이야, 우리 완전 운 좋다. 여기야?
아, 여기야. 들어가.
완전 고마워, 친구.
근데 지맨은 어디에 있는 거지?
<laughs> 바보들, 여기는 쓰레기를 압축시키는 곳이야. 너희는 곧 납작하게 될 거야. 뭐지?
이 배신자 녀석! 에? 뭐야? 안 돼! 누가 눌렀어?
나다 이 녀석아. 스키비디 친구, 활약 아주 좋았어.
아, 당연히 내가 할 일인걸.
그래, 좋았어. 이번 기회에 완전히 박살을 내주겠다. 내 검으로 끝장을 내주마. 잘 가라, 네크로맨서. 뭐야, 누구야?
때마침 잘 도착한 것 같군. 오랜만이야. 반가워, 타티맨.
스키비디 모선이라 토일렛 놈들 성가시게 지원군을 꽤나 많이 데려온 것 같군.
걱정 마. 우리도 널 도와주러 왔으니까.
바로 트라이타이탄에게 신호를 보낼게. 금방 올 거야.
내가 필요한가 보군. 가자!
지맨에 대한 연구는 끝이 없네.
맞아. 지맨의 무기는 연구하면 할수록 놀라워.
조금만 더 연구하면 연합군에 큰 도움이 될 거야.
플런저 TV맨, 여긴 무슨 일이야?
지금 비상사태야. 지맨을 빨리 파괴시켜버려야 돼. 놈들이 지맨을 데려가려고 곧 이리로 쳐들어올 거야. 지맨이 녀석들 손에 넘어가선 안 돼.
아니, 그건 절대로 안 돼. 아직 연구가 끝나지 않았어.
지금 그럴 때가 아니야. 이런 벌써.
바로 여기에 계셨군.
으아! 안 돼! 빨리 파괴 버튼을!
에이, 그러면 안 되지. 애들아, 빨리 작업 시작해.
그래, 얼른 얼른 작업해서 빨리 데려가자고. 고리 완료. 거기 위에 이제 올려줘.
좋아, 계획대로 잘 되고 있어. 이건 뭐야? <laughs> 쬐그만 플런저잖아.
내 위대한 플런저를 우습게 보면 안 될 텐데. 굿바이, 악당 친구.
으아! 이 녀석이.
그봐, 내가 그러지 말랬잖아.
자, 조금만 더 그대로 올려줘. 됐어. 이제 본부로 출발하자.
드디어 지맨을 되찾았다. 이제 황제께서 나를 자랑스러워하실 거야. 수고했다. 아닙니다.
이 하찮은 조무래기 녀석들.
야, 그만해!
아우, 정말 귀찮기도 하네.
아!
또 뭐야?
너희 녀석, 이제 그만 포기하고 가라.
근데 하늘이
붉은색으로 변하고 있어. 기운이 좋지 않아.
이제 다 왔나 보군. 너희들은 이제 끝이다.
네크로맨서, 빨리 여기를 떠나라. 우리는 어느 때보다 네가 필요하다.
알았습니다. 가보겠습니다.
드론들아, 이제 비행선으로 돌아가라. 당장!
그가 내 신호를 받고 돌아왔어. 적들의 비행선을 다 파괴시켰어. 역시 엄청난 파괴력이야. 트라이 타이탄, 왔구나. 와줘서 정말 고마워.
네가 부르면 당연히 와야지.
이런, 트라이 타이탄이 돌아왔어.
괴로워. 내 몸의 에너지가 통제가 안 돼. 에너지가 억제가 안 돼. 다 죽여버리고 말 거야. 안 돼. 아니야, 아니야. 정신 차리자. 이렇게 복주하면 안 돼. 나는 괴물이 아니야. 괴물이 될 순 없어.
그래, 내가 너를 상대해주겠다.
정신 차리고 녀석을 없애야 돼. 막아야 한다고.
이렇게 최첨단 무기들로 무장하면 네가 아무리 트라이 타이탄이라 하더라도 내 상대가 될 수는 없을 거다. 덤벼라!
까불지 말아라!
으아, 내 방패를 단 한 방으로. 그렇다면 음파 공격이다!
난 시끄러운 게 싫다고!
으아! 예?
성가시게 굴지 마라, 애송이 녀석!
자만하지 말아라. 이래봬도 난 위대한 발명가라고. 이제 내 차례다. 각오해라. 간다.
이 칼로 단칼에 베어주마. 뭐야, 갑자기 어디로 갔어? 사라진 거야?
이쪽이다. 이야!
비겁한 녀석, 뒤에서 공격하다니.
<laughs> 이것도 실력이다. 그러게 방심하지 말았어야지.
어지러워. 또 내 몸 안의 에너지가 주체가 안 된다.
뭐야, 트라이타이탄 저 녀석 왜 저래?
폭발하는 내 안의 기운이 통제가 전혀 안 돼. 괴로워. 억눌렸던 에너지가 분출하기 시작한다. 이런 통제 장치 따위로 날 제어할 수 없다.
저 녀석 확실히 대단한 힘이야. 너무 강력해.
어때? 아까 날 놀릴 때 재밌었지?
아까처럼 해보지 그래. 같이 놀아보자고. 아주 재미있을 것 같지 않아?
이런 복주 상태인 저 녀석을 절대로 이길 수 없어. 할 수 없지. 이 방법을 쓸 수밖에.
안 돼, 폭탄이다. 피하자.
스키비디여, 영원하라!
그래, 영웅놀이 실컷 해라. 이제 드디어 왔나 보군. 좋아, 이제 내 할 일을 시작해볼까. 지맨을 깨워야겠어. 뭐야?
야, 내 양복 멋지지?
어? 뭐야? 내 스타일 구겨지면 안 되는데. 어, 뭐지?
우리 헬리콥터 스피커가 잘 정찰하고 있군.
언제 봐도 우리 스피커는 참 세련됐단 말이야. 어? 이건 스키비디 소리잖아. 근처에 또 와 있나 보구만.
어? 저건... 오, 이런! 아까운 타스맨 스피커.
야, 거기! 그래, 이리로 와보시지. <laughs> 좋아, 거대 스피커 사이에 걸려들었어. 음파 공격에 좀 당해봐라.
히히히, 난 헤드셋을 써서 괜찮지롱. 어디서 날 속이려고. 죽어라!
<laughs> 이제 정리가 깔끔하게 됐군. 대장님, 이리로 오시지요.
오호, 그래. 여기를 다 불태워버려야겠다.
아, 맙소사, 안 돼. 내 동료를 잃었어. 나는 이제 어떻게 해야 돼?
야, 너 여기서 뭐하냐?
스피커맨, 너는 이제 끝났다.
어? 이게 무슨 소리지? 혹시 저 소리는? 유후! 내가 업그레이드해서 돌아왔다. 다 덤벼라!
뭐 더 커진 것 같기는 하네.
뭐라고? 날 도발하지 않는 게 좋을 텐데. 으아! 아! 도와줘!
이제부터 내가 마치 오븐의 뜨거운 맛을 보여주마. 다 태워버려라!
으, 이건 또 무슨 공격이야? 아! 뜨거워! 어, 이거 완전 뜨겁네. 야, 너 때문에 내 멋진 가죽 바지 구멍 날 뻔했잖아.
처리한다더니
저 꼴이 뭐야? 어우, 진짜 스타일 구겨지게.
할 수 없지. 내가 직접. 아!
얜 뭔데 계속 까불어?
받아라!
진짜 어이가 없네. 왜 더러운 toilet을 들이대고 난리야?
감히 내 동료를...
너 아직도 안 죽었냐? 별것도 아닌 게.
무서워.
정신 차려라, 스피커맨.
타스맨, 난 이제 어떻게 되는 거지?
걱정 말아라, 스피커맨. 내가 지켜주마. 으아! 으! 으! 이 녀석 어떤 녀석이야? 으아! 아! 어우, 너무 빨라서 잡을 수가 없어.
타스맨!
오, 친구 왔구나.
내가 그 날파리 녀석 잡아줄게. 기다려봐. 전파가 느껴져. 잡았다. 그 녀석! 내 친구가 괴로운 건 참을 수가 없지.
이럴 수가, 날 찾아내다니.
역시 대단해, 소나 타이탄. 이 녀석 마무리는 내가 하겠어. 죽어라! 하하! 야, 우리 진짜 멋진 것 같지 않아? 그런 의미로 파이팅 어때? 어서!
그래. 근데 이거 이렇게 하면 되는 거야?
아야! 아우, 아파! 야, 나한테까지 힘 자랑할 필요는 없잖아!
하하하, 미션 완전 성공! 야, 어제 나 진짜 끝내주지 않았어?
내가 더 멋있었거든?
아직 고요하군. 뭐야? 폭발 일어났어. 빨리 보고해야 돼.
하하! 우리가 여기를 접수하러 왔다.
적군이 몰려온다. 빨리 피해!
그래, 좋아. 이걸 써먹을 절호의 기회다. 이 연합군 녀석들. 하! 오, 이거 기분이 짜릿한데? 하, 어디 보자. 죽어라!
아, 뭐야?
미안하지만 죽어줘야겠어.
너 왜 같은 편을 죽이고 난리야?
같은 편은 무슨 같은 편? 난 너희들과 다르다고. 헤헤헤, 기분이 아주 좋군. 아주 잘했어, 친구. 뭐 이 정도쯤이야. 어? 뭐지? 아! 뜨거워! 으!
어디 보자. 여기에 우리 먹잇감이 있다고.
누구 보고 먹잇감이래? 안녕, 까마귀 머리 친구.
저 타스맨 녀석 까불기는 가라. 가서 전염시켜버려라.
네, 알겠습니다, 주인님. 모두 타스맨에게로!
참나, 또 조무래기들을 나한테 이렇게 보내는 거야? 해충은 모두 이렇게 해치워버리면 되지. 마무리도 깔끔하게.
이런 내 부하들을. 저 녀석은 또 뭐야?
까마귀 머리! 감히 우리를 우습게 보다니. 과연! 박치기 맛이 어떠냐? 내 주먹이 얼마나 강한지 느끼게 해주지.
거기 친구, 나 좀 보지.
누가 또 날 부르는 거야?
나야, 반가워.
이 달걀같이 생긴 건 또 뭐야? 아주 종류도 가지가지구만. 이거 왜 이래?
계속해봐, 어디?
팬텀 역시 대단해. 아주 마음에 들어. 기생충 침입 성공. <laughs> 그럼 나는 이만.
이봐, 달걀머리 뭐 하는 거야? 어? 뭐야? 어디로 갔지? 사라졌어.
갑자기 기분이 이상하군.
주인님, 지맨 강화무기 장착합니다. 완료했습니다. 이제 시작하셔도 됩니다.
아주 수고했다. 역시 완벽해.
감사합니다.
근데 말이야.
미안한데 내가 팔이 좀 필요해서 말이야. 내가 좀 써도 되지? 어, 아주 잘 맞는군. 마음에 들어.
당신에게 충성을 다했는데 어떻게 내 팔을... 아! 다들 너무하는군.
넌 그냥 우리의 소모품일 뿐이다. 임무를 마쳤으니 사라져라.
잔인한 녀석들! 안 돼!
이제 바로 작업 시작하지.
알겠습니다. 바로 어둠의 의식을 시작하겠습니다. 지맨이여, 깨어나라. 나의 부름에 응답하라. 어둠의 에너지여, 지맨을 깨워라!